언니가 저희 팀에서 제일 안 유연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.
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?
갈까요?
이해가 안 가네요.
가위가위보.
저기요!
근데 저는 다리 뛰기가 돼요.
아싸, 이겼다!
아, 이게 아니야.
다리가 도저히 안 오네요.
이걸 원한 게 아니었어. 어? 가위바위보. 잠깐만. 언니 안 유연하잖아요.
저 유연해요.
언니가 원래 앞치기는 됐나요?
예.
아, 진짜요? 네. 아, 전 이쪽 다리 잘 안 되는데. 가위바위보.
저기 오세요.
아, 할 거야. 할 거야. 할 거야.
발끝.
할 거야. 할 거야. 가위가위보. 아니야, 아, 잠깐만.
저기요. 저기요, 이제 못 오시죠?
할 수 있어요.
아, 못 오시잖아요.
됐어요.
지금 다리가 없잖아요.
가위가위보.
졌으니까
호이. 이게 뭐야?
저기요, 졌으니까 이걸로 한 대 맞읍시다.
너무해, 폭력적이야.
엉덩이 한 대 대세요.
알겠습니다.
저기요, 한 대 맞아야죠.
아, 뼈! 덤벼!
저기요.
어? 와! 와!
저기 뭐?
와! 아, 잠깐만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언니 미안해. 미안해.
아싸! 승리했습니다. 아, 정말 상대가 안 돼요, 상대가.
역시 뭘 하려 그러면 항상 지는 것 같아요, 이게. 그쵸, 뭐 있죠, 이런 거 언니.
아, 뭐 못하시네요.
오늘 처음 알았어요, 언니가 이렇게 유연한 거.
날 소원은 너.